작은 씨앗에서 놀라운 가능성이 시작됩니다. 농업의 미래를 여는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는 곳, 전북대학교 농업생명과학대학 작물생명과학과.
작물생명과학은 우리가 매일 섭취하는 식량에서부터 질병 치료를 위한 약품, 의복 생산을 위한 섬유, 가축에게 먹이는 사료 등으로 활용되는 다양한 식물을 공부하는 학문입니다. 인간이 활용하는 식물을 작물이라고 칭하는데, 우리 학과에서는 이러한 작물의 생산성을 높이고 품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다양한 기술을 개발하고 원리를 탐구합니다.
현장 중심의 교육으로 지속 가능한 미래 농업의 해법을 탐구하며 부속농장과 최첨단 연구실에서 직접 작물의 생리와 생태를 연구합니다. 풍부한 농생명 산업 인프라를 활용해 지역과 세계를 연결하는 글로컬 농업 리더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전북대학교 작물생명과학과의 교수진은 우수한 교육 역량과 연구 활동으로 학생들과 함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졸업 후에는 공기업 농업연구소, 생명공학기업, 국제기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농업 리더로서 활약하며 미래를 선도해 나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농촌진흥청 국립식량과학원에서 농업연구사로 재직 중인 작물생명과학과 졸업생 김지영입니다. 작물생명과학과를 졸업하고 작물 분야 연구를 하고 싶어서 농업연구기관인 농촌진흥청에 입사하였습니다. 국립식량과학원은 식량작물 연구를 하는 기관으로 벼, 밭작물 등의 신품종, 신기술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기관입니다. 작물 연구를 하기 위한 재배 및 육종 등의 기초 지식을 학과 수업을 통해 쌓았고, 학교 실습 수업과 영농 수업 등을 통해서 농업 현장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배움이 작물을 키워 신품종을 육성하고 작물 연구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씨앗이 싹을 틔워 숲을 이루듯 우리의 열정은 세상을 바꿀 힘이 있습니다. 농업의 미래를 선도하는 글로컬 농업 리더를 향해 전북대학교 작물생명과학과에서 당신의 꿈을 펼쳐보세요.